안녕하세요. 별부동산 대표 이수미입니다. 힐스테이트 몬테로이 아파트가 십일만 평 대지에 들어온다고 하는데 아파트 외에 나머지 부지에는 어떤 것들이 들어오는지, 입주민들이 이용할 상업시설들의 위치는 어디인지 지구단위 계획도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몬테로이에 거주하면서 경제활동까지 같이 하시려는 분들께서 상가를 분양받아 직접 운영할 경우 어느 입지가 좋은지, 단지 내 상가가 좋은지 프라자 상가가 좋은지에 대해서 문의가 많은데요. 그건 업종에 따라 분양가격에 따라 달라질 것 같습니다. 구체적인 문의사항은 별부동산으로 전화주세요. 친절 정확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지구단위 계획도를 보시면서 우리 아파트 주변을 둘러보겠습니다. 힐스테이트 몬테로이는 십일만 평 대지에 삼천칠백삼십일 세대의 일 단지, 이 단지, 삼 단지 아파트가 있습니다. 아파트 중앙에 초등학교, 중학교, 통합학교가 이십오 년 삼월에 개교를 합니다. 삼 단지 삼백일 동 앞에 유치원 부지인 에이치 원 필지는 용적률 이백 퍼센트에 건폐율 육십 퍼센트로 사 층 이하로 건축 가능합니다. 단지 내 상가는 일 단지, 이 단지, 삼 단지에 각 단지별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현대건설 통합사무실로 사용하고 있는 문화체육시설 용지 에프 원 필지는 용적률 백오십 퍼센트에 건폐율 육십 퍼센트로 사 층 이하로 건축 가능하고 대형 슈퍼마켓 유치를 위해 노력 중에 있습니다. 단독주택 필지도 있습니다. 단독주택 필지는 용적률 백오십 퍼센트, 건폐율 육십 퍼센트, 삼 층 이하로 건축 가능합니다. 상가주택으로 지어서 일 층은 상가로, 이 층은 주택으로 거주하실 목적의 문의가 많습니다. 단독주택 필지는 시행사 보유분과 환지로 받으셔서 개인이 보유하고 계신 필지로 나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소개해드릴 준주거 용지의 프라자 상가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준주거 용지의 위치를 보시면 힐스테이트 몬테로이 아파트 시작이 되는 일 단지 백팔 동, 백구 동, 백십 동, 백십일 동 앞에 뒤집어 놓은 니은 모양으로 열다섯 개 필지가 준주거 용지입니다. 이 중에서 현재 분양 계획 중인 준주거 용지는 씨 원 다시 일 이 삼 사의 네 개 필지를 합필한 메디컬 프라자와 주차장 부지의 이 원 필지의 주차 프라자입니다. 그리고 씨 포 일 이의 에듀 프라자입니다. 현재 에듀프라자는 학원 건물로 일 층에서 사 층까지 이 층 후면 세 개 호실을 제외한 전체 선분양 예약 완료된 상황입니다. 네 개 필지를 합필한 메디컬 프라자도 일 층은 대부분 선분양 예약 완료된 상황이고요. 병원은 과별로 상담 중에 있습니다.
지금부터 전면 광고 효과가 뛰어나고 주차가 자유로운 주차 프라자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주차 프라자의 일 층은 열여덟 개 점포가 있습니다. 전용 약 아홉 평에서 스무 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층은 다섯 개의 점포가 있고 전부 전면 배치되어 있습니다. 전용 약 열아홉 평 점포가 네 개 있고 전용 약 스물세 평 점포가 한 개 있습니다. 일, 이 층에 전면 광고 효과 탁월한 점포가 많네요. 주차 프라자의 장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사십오 번 국도변 광고 효과의 극대화. 둘째, 주차가 자유롭다. 셋째, 주차장이 계약 면적에 포함되지 않아 전용률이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다른 상가들보다 전용률이 높아 관리비 절감 효과가 탁월하다. 넷째, 삼천칠백삼십일 세대 입주민 만 삼천 명뿐 아니라 주변 배후 수요와 사십오 번 국도를 이용하는 잠재 고객까지 넘치는 수요가 있다. 다섯째, 배후 고정 수요 대비 상가 비율이 현저히 낮고 주변 상권이 형성되어 있지 않아 수요가 빠져나가지 않는 항아리 상권의 정석을 보여주는 입지이다. 사실 메디컬 프라자와 주차 프라자의 위치는 사십오 번 국도에서 바로 진입이 되지 않고 돌아 들어가야 하는 단점은 있지만 차량 이동이 많은 대로변 광고 효과와 가장 큰 건물이다 보니 주차가 용이하고 대형 프랜차이즈와 병원들이 입점하게 될 거라 단점을 뛰어넘어 메인 상권이 될 겁니다. 그래서 주차 프라자의 권장 업종은 전면 광고 효과를 톡톡히 보면서 주차가 자유롭다는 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은행, 슈퍼마켓, 다이소, 프랜차이즈 제과점, 커피 전문점 등이 먼저 선점하실 듯 합니다. 저희가 에듀프라자를 선분양 예약 받았을 때 같은 가격에 좋은 자리는 먼저 오신 분들이 선점하셨기 때문에 좋은 자리 선점하시려면 서두르세요. 주차 프라자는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사실 계획 중이긴 하지만 주차 프라자의 최고 강점은 메디컬 프라자와 한 건물인 듯 이백육십오 미터 스트리트 상가로 계획 중이며 메디컬 프라자와 주차 프라자를 브릿지로 연결해 두 건물이 서로 상생과 편리성을 동시에 가져갈 수 있게 계획 중에 있습니다. 프라자 상가 중 가장 큰 건물인 메디컬 프라자와 맞닿아 있고 병원 등 다양한 업종이 건물이 큰 만큼 많이 입점할 듯 합니다. 거기에 주차까지 해결된다면 운영하시는 점주님들 뿐 아니라 이용하시는 고객님들도 점포가 한 곳에 몰려있고 이용이 편리한 메디컬 프라자와 주차 프라자를 주상권으로 이용하실 듯 합니다.
메디컬 프라자와 주차 프라자가 잘 되는 건 당연하겠죠? 광고 효과를 보셔야 하는 분들은 서둘러 연락 주세요. 주차 프라자에 대해 궁금하시거나 다른 필지의 프라자 상가와 단지 내 상가에 대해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프라자 상가 대행을 맡아 분양을 하고 있는 별부동산 대표 이수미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